지난 영상에 이어서 부산 모 골프장에서 잔디 대금 미지급 2탄 영상인데 통화 내용을 들어보시고 그리고 1편 영상을 꼭 시청을 해주시고 이어서 보시면 무슨 말인지 확실히 알 것 같고 지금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부산시 이사장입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제가 설명 간단히 드리자면 이제 처음에는 이제 무조건 황토를 이제 높으신 분
황토를 갖다 우리는 황토 아니면 안 한다 했는데 아무 따라 상관없으면 당신한테 왜 시켜요? 예를 들어서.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흙을 정해 주셨으면은 제가 하는
아니, 전혀 주는 게 아니라 이제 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합니까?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그러니까 저희가 잘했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확실하게 몰랐어 가지고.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말이야. 전에 내도록 이야기했잖아요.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네. 처음
저 처음부터 맨삼 다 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
다 뜯어가고, 예?
네.
다 뜯어가고 임금 빼고 다 보상하고 다 뜯어보내.
아니 근데 혹시 저한테 그럼 직접 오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혹시 그 세 분인가 오셨었는데?
아, 그렇죠. 내가 오신 분이 나는 부산시 이사장입니다.
아, 네. 근데 저희한테 제가 정확하게는 전달을 못 받아서 제가 그랬으면은
아니, 전달을 못 받은 게 아니고 그런 잔디가 아니면 안 된다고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씀을 혹시 누가 저한테 하셨나요? 저는 그런 기억이 없어서 처음 듣는 말이라서 제가 지금.
올해 나이가 얼마나 돼서 음성을 보니까 기억이 없을 정도로 한 사람도 아닌데.
아니 그 예, 아니 저는 젊은데 아니 누가 저한테 말을 하셨는지.
이보세요.
네.
말을 해야 압니까?
네.
예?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그 전달받은 게 없어.
아니, 전달 받고 안 받고 처음부터 당신 보낸 거 다 아니 소리요. 지금 다 있네요, 보니까.
처음에는 황토 달라 해서 황토 보내고
전부 항조 단지, 항조 단지 다 이래 있어요. 이거 내가 결제하면서. 응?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러니까 설명드리자면 황토 잔디로 해서 결제를 받았는데 사무실 직원분도 황토 잔디라는 게 혹시 따로 있습니까? 해서 아 그런 건 아니라 이사장님인가 다른 분이 이제 황토 잔디를 달라 하셔서 그렇게 한 겁니다 하면서
우리 항조 단지를 달라고 하면 당연히 항조 단지겠지요.
직원분이 그러니까 이런 특이한 종류가 있냐 해서 아, 그런 건 아니라 잔디가 좋으면 된답니다 해서 알겠습니다 해서 그때부터 헷갈린다고 일반 한국 잔디 중지로 가자 해서 그래서 이렇게 사실 지금 된 거고.
항조 중지를 보내주고, 응? 하면 되지. 왜 뻘에다 좋은 걸 줍니까?
그러니까 사장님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그 이야기를 좀 확실하게 전달 못 받아서
아니, 전달을 할 필요가 뭐 있어. 앞전에 했던 대로 하면 되지.
작업을 하다 보면 논일 때도 있고 빠질 때도 있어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사장님 번호를 진작 알았으면은 통화할
아니, 이사장이고 전화번호 간에 우리 직원 전화를 하지요. 아니, 임기운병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죠, 이 양반.
그러니까 사장님 입장도 이해가 되는데 저는 확실하게 무조건 이거 아니면 안 받겠다 이렇게.
아니, 확실히 안 해도 이런 거 정도는 알고 사업하는 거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된장이가 똥이가 지금 먹어봐야 해요.
저희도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확실하게 말을 했으면 절대 안 보내죠.
어허, 한 번이라도 우리한테 들어오는 잔디는 내도록 그게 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한국 잔디는 안 했더니.
근데 그러니까 그 거래가 저희가 기존에 했던 사람이면 아는데 인수인계를 안 받은 상황에서 이제 황토잔디 원하시니까 이제 한 두 번 맞춰드리고 이제 세 번째는 마사드리고 이제 그렇게 했던 건데 그러니까 사장님
안 그러면 마사잔디를 보내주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다음부터는 제가 무조건 맞춰드릴 수가 있는데.
쓸데없는 이야기를 자꾸 그런 말장난하지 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이제 사장님은 당연히 딱 보면 모르나라고 하니까 이게 저도 답답한 거죠. 저도 괜히 보내고 이렇게.
올해 나이가 몇 살인데 그 말장난해요.
아니 말장난을 한 게 아니라 저는 진짜 처음 들어서 처음 듣는다는 말이에요. 거짓말이 아니라.
아, 우리가 전에 찾아가서 잔디가 좋아야 된다 누차 이야기했고, 네, 좋아야 된다 이야기했고.
예, 그거는 기억하고, 예, 확실히 말씀하셨고. 그다음에 황토가 아니라 삼성중지, 안양중지를 말씀하셨지 황토라고는 제가 들은 기억이 없.
안양준지를 이야기하다가 그 다음에는 또, 그 다음에 일반 한국 잔디를 이야기하고.
아, 주문할 때 그러니까
일단 우리 와서 손해배상 청구하고 논잔디 가져갔고 돈 지불 못합니다.
아,
전부 가져가세요. 네.
그거는 그렇게 하면 돼. 제가 다음부터 무조건 책임지고
가져가세요. 일단 우리 지금 저 임금비 들어가 지금 다시 걷어내야 되니까 공사 해놓은 거 내려가서 확인하다고 이랬는데
사업을 하다 보면 이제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는데 이게 한번 어떻게 보면 그 착오가 있다 해서 이렇게 하는 건 좀.
우리는 전체 이 공사를 하다가 지금 실패를 해가지고 공사를 다시 하고 있던 입장입니다. 네, 내가 지금 사진 보내줄 테니까 나 전부 다 다시 뜯어내야 돼요. 지금.
그 부분만 도려내고 제가 좋은 것 이제 다시 또 황토 드릴 테니까.
전부 다 드러내야 된다니까요.
어, 아, 이거 완전 처음 듣는 소리여가지고 <laughs> 이게 저도 어떻게 솔직히 대처해야 될지는 모르겠네요. 이게.